올라왔다, 다 올라왔다.
나.
여기 올라왔어, 이거. 그죠? 가자, 이거. 이 정도면 딱 좋아.
네.
우리 스타일이잖아.
근데 아까 사장님이 90%, 아니
가봐. 아,
90% 아니에요?
90%까지 못 가지.
90, 이 정도면 우리한테는 90%지.
그지? 먹어, 먹어.
소금만 찍지, 맞지? 와, 진짜.
이거 소밥 좀 먹어봐야지.
형.
이게 제가 소금 미쳤어?
한 입 무는 게 끝났어.
와.
그냥 한 입 물면 끝나.
와.
딴 거 먹을 필요가 없어, 이거.
아, 뭐.
광재 형, 오늘 좀 희생 좀 해주세요.
<laughs> 그러니까 다들 너무 좋아하니까 희생해야겠어.
형, 오늘 좀 희생 좀 해주세요. 아, 좋다.
진짜 이래야지.
아.
진짜 부드럽다.
와.
와.
녹는다. 와.
육향이 진짜 먹어본 것 중에 역대급인 것 같아. 그리고 이 육향이 진짜 향수 뿌려놓은 것 같아. 육향 향수를 뿌려놓은 것 같아.
약간 뭐 특제 사료 그 쓴다 그랬잖아요.
사료에 영향이 좀 있는 것 같아.
영향이 있는 것 같아, 확실하게. 와.
똑같은 사료 먹어서 그런지 맛이 다 똑같아.
와우.
와. 아니, 약간 좀 많이 익혀도 안에는 그대로 부드러워. 와. 이거 어떡하냐?
와.
완전 입에서 계속 녹아. 아.
육즙이 장마예요, 장마. 와.
어?
와.
와.
와, 이
토시가
진짜 그냥 많이 먹어. 열심히 뛸게.
응.
한 입 들어갈 순간 광재 오빠가 유연해졌습니다.
아,
포기했어, 이거는. 와.
와, 토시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다, 진짜. 와.
육향도.
미쳤어, 미쳤어.
바짝 구워도 바삭한데, 좋은데, 그냥 덜 구운 게 훨씬 더.
덜 구운 게 낫겠다.
아, 덜 구운 게 맛있어. 덜 구워야 안에도 촉촉해가지고 그 육즙을 온전하게 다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
오늘 곡성에서는 호우주의보가 있겠사오니
그 호우가 그 호우였구나.
주의하시도록.
아니, 소고기는 진짜 미디움 레어 요 정도가 딱 좋은 거야.
그러니까 덜 익었을 때 가는 게 맞아.
나 행복하다, 그냥.
<laughs>
그죠?
네, 너무 행복하다. 와. 야, 10인분 금방 먹네.
뭐
최대한 덜 익은 걸로 한번 먹어봐야지.
덜 익은 거 먹어야 돼.
와, 덜 익혀야 되네, 여기는. 많이 익히니까 딱 덜 익혀서 먹는 게 너무.
맞아.
10인분 벌써 다 먹었다고?
꽃살 준비해드립니다.
아우. 네.
저희 집 꽃등심은 지금 이렇게 등심 그리고 채끝살, 새우살까지 전부 다 제공이 돼서 다양한 식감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대우가 좋아. 근데 아침부터 소고기 잘 먹을 일 거의 없죠.
삼겹살은 먹어도 <laughs> 소고기는 잘 안 먹게 되죠, 아침에.
어우.
아침에 소고기 먹어보니까 어때?
그냥 이제 애가 3명 있잖아. 애들 몰래 혼자 먹어야 될 판이야. <laughs> 애들 몰래 혼자 먹어야 될 판이야. <laughs>
왜 둘이에요?
애 셋.
와.
아, 이 고기 맛있겠다. 아, 이 고기 디비 보니까 맛있겠다.
아.
오.
이거요?
새우살.
아, 그래요.
맛있다. 우와.
와. 좀 더 부드러워요, 얘가.
토시살은 약간 그 육향이 좀 진하다면 그냥 부드러우고.
영롱하다, 영롱해.
와.
또 다르다.
아. 와. 아까 토시살은 약간 좀 결을 뜯는다는 느낌이 있지만 얘는 그냥 진짜 사르르르르.
녹는 느낌.
아, 등심이 이렇게 부드럽다고?
아, 등심이네.
와.
등심이네.
와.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아, 이런 참. 딱 맛있게 익는 거예요.
어, 어.
와. 살치도 이렇게 올려줘. 얘는 채끝, 얘는 살치. 잘 모르시겠지만 저희는 딱 보면 알아요.
이게 체크.
아,
채끝.
채끝도 좋아?
와, 좋아.
채끝 좋아?
네.
아.
채끝 이렇게 육즙이 많았어요? 와, 채끝이 육즙이 이렇게 많았구나.
와.
채끝도 보드라워.
와, 맛있다.
와, 나 지금 채끝 기대 안 했는데, 와.
오.
살치.
살치.
희재가 좋아하는 살치.
꽃살.
아니, 살치, 꽃살인데 살치.
꽃살, 꽃살.
확실히 꽃살은, 야, 이게 기름이 쫙 나오네.
아. 기름이.
아, 터진다, 안에.
아우.
그냥.
그리고 살치는 약간 좀 그 특유의 서걱서걱 그거 있잖아요.
아, 맞아.
전 그게 너무 좋아요. 서걱서걱.
역시 희재 조용히 또 자기 분량 챙기고 있습니다. 살치는 희재 거니까.
아.
오,
고기는 요 정도 먹어줘야지. 아. 저 먹습니다. 저번 주 KCM한테 배운 거. 저 먹어요. <laughs>
맛있다. 맛있다. 와, 아, 살치 맛있다. 와.
근데 먹다 보니까 얼마 안 되네, 양이.
맞죠?
16인분 금방이야.
그러니까.
얇지 않아.
아.
또 아버지 오셨다.
<laughs>
또 아버지 오셨다. 야, 갑자기 또 아버지가 오시고 그냥. 너 아까 기대 안 하고 왔잖아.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진짜 맛있다.
하면서.
와, 이거 형. 그 우리 아는 그 새우탕이 깊네.
와.
야, 깊어.
약간 감자탕과 추어탕 이런 느낌도 약간, 추어탕.
맞아, 맞아. 추어탕 맛이 강한 것 같아, 지금.
아, 나는 근데 너무 좋은데?
감칠맛 엄청 높은 추어탕.
맞아.
또 아버지가 오시고.
아. 근데 이 정도는 내가 20분을 뛰든 30분을 뛰든 많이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내가 뛸게요. 예.
와, 진짜 너무 맛있는데, 이거? 와, 국물이 너무 최고야, 진짜.
와, 국물 대박이다. 와. 와.
새우 지금 한 1,000마리 먹는 것 같은데.
와, 근데 무청이 진짜 많이 넣어주시네. 와, 거의 국수 아닙니까, 국수 이거.
새우 맛있다.
근데 맛있게 매우니까.
새우 맛있다.
와, 이렇게 시래기랑 무청이랑.
올려서 밥 얹어 먹을 그렇지.
와.
어.
아, 너무 맛있다. 어떡하냐, 이거?
음?
자,
와, 맛있다.
와,
<laughs> 저 먹어요. <laughs>
이거 국만 있으면은 와, 밥 세 공기 그냥 뚝딱.
와. 저도 먹어요.
이거 밥을 계속 먹을 수밖에 없는, 진짜 맛있게 매워, 맛있게.
그냥 퍼먹는 거하고 국물이 좀 배이는 거하고 완전히 맛이 좀 다르거든. 아니 마지막에 이렇게 밥을 마지막에 떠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이게. 이 국물에다가
<laughs> 입맛에 많이 잘 맞나 보네.
거의 새우 거의. 손이 계속 간다 진짜. 와.
맞아, 맞아.
예.
진짜.
손이 가요, 손이 가.
와, 진짜 그냥 이거 심해, 진짜, 아, 와, 뭔 말인지도 모르겠다. 어떡하지? 미친 맛이야.
이거는 약간 진짜 미친 맛이다 이거는.
응.
간이 예술이야.
저 또 먹어요.
아,
근우 씨도 먹어요.
저 먹겠습니다.
아, 갓김치 올려서 먹어요.
아,
어때요? 갓김치랑? 갓김치랑 잘 어울려요?
갓김치 좋아.
아, 갓김치 맛있어 보이지. 아, 저또 가요.
이거 한번 떠먹어봐봐.
갓김치 가요. 갓김치 맛있네.
국물이네, 딱. 와, 갓김치.
아, 갓김치.
와, 갓김치 맛있네.
아, 저는 갓김치도 맛있는데 또 딴 것도 한번 가봐야죠.
뚝배기 추가 나왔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뚝배기에 말아야지. 그러니까 여기다가
다 덜고 밥 들어갑니다.
밥 들어가입시다.
밥 몇 개 먹을까? 세 개?
세 개 말아야지.
괜찮아요, 오빠? 뜨거워?
아, 덩치 안 맞다. 아, 너 진짜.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덩치 진짜 뭘 뜨거워. 손만 뜨겁지.
와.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여기.
와. 밥 아래 국물이 배요.
밥알은 지금이 딱 좋긴 하네.
배요. 이게 조금씩 조금씩 더 배요.
응, 됐지.
그래, 이제 밥 알이 또 배인다.
밥을 배웠어.
밥 아래 배인다.
오, 배웠어. 다 배웠어. 와. 와, 진짜 어죽 같다, 이거. 와. 여기 무청 하나 올리고,
갓김치 하나 올리고.
갓김치 하나 올리고.
와.
자, 대호 들어갑니다.
이야. 아, 이야.
와.
이거 필수다, 필수.
와. 진짜 맛있다. 와.
약간 이거 정신 못 차리는 맛이야.
아.
기가 막히네. 아.
진짜 예술이다.
아, 어죽 무조건이다, 이거. 아, 어죽이 아니라 뭐냐, 새우죽. 모든 국물을 흡수했어, 밥알이. 아, 꼭 말아드세요, 여러분.
선택이 아닌 필수야, 이거는.
와. 와, 오빠 그냥 드셔보세요.
처음에는 그냥 이랬어.
와.
처음에는 그냥 이랬어.
와.
아, 그러게 헛웃음 날 정도의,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러게 헛웃음 날 정도의, 아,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은데, 이거 큰일 났네.
아, 진짜 맛있다.
형.
아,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은데, 이거 큰일 났네.
아, 진짜 맛있다. 대박이다. 이거 와, 진짜 부드러운데요, 오빠?
확실히 난 여기 살 좀 많은데 되게 많은 부위가 더 맛있을 것 같아, 확실히.
비계가 완전 젤리야.
그래.
와.
나 지금 살밖에 못 먹어. 비계 보면 형이 다 먹었거든.
와, 대박이다.
그러니까
돼지갈비가 어떻게 이게 부드럽지?
땡초 넣고 매운 거.
와, 진짜로 잘 구우시는 분들이 잘 구운 거야, 진짜.
아, 이래서 비계가 많은 분이 파는구나.
난 여기 살 좀 많은데 되게 많은 부위가 더 맛있을 것 같아, 확실히.
비계가 완전 젤리야.
그래.
그래서 숯향이 진짜 들어오자마자 여기 약간 안개 피듯이 착 퍼지는 느낌?
와,
근데 확실히 비계가 많아야 맛있을 것 같아요.
오, 벌써 드셨어?
그렇지.
이게 더 맛있게 보이죠?
에이, 비주얼이 틀리잖아.
역시 고기 드실 줄 알으셔.
저희 계속 이걸로 갈게요, 저는.
예. 아, 요거는 온전히 다 기름 부분만 100%.
온전히.
이것도 그냥 먹어요, 그냥?
그냥 기름이래요.
예, 그냥 드셔요. 예.
이게 기름이래. 근데 우리는 비계같이 보이면 이게 고기가 요래야 돼야지.
그래.
이게 기름이래. 근데 우리는 비계같이 보이면 이게 고기가 요래야 돼야지.
그래.
이거지. 그냥 먹어야지.
뭐, 왜 그래. 사장님, 이렇게 갈게요, 2인분.
나는 이렇게 돌돌돌 싸 먹어야지.
우와.
아, 이거 맛있다.
이거 맛있다. 형 아까 그거 먹어요.
다 먹어. 진짜 부드럽구만. 와.
아, 돼지갈비는 기름기가 있어야 된다.
무조건.
맛있다.
돼지갈비 확실하게 비계야.
오빠, 살 아니죠?
아니야.
색깔은 또 비디오, 이게 화면에는 좀 연하게 보일 수 있지만, 맞지? 양념이 다 배어 있잖아.
진짜 깊어요.
숯불에 두 번 구웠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양념이 일단 대박인 비율이고요. 그리고 육질. 부드러워요, 되게. 진짜 맛있다. 저희 좀 밥. 밥 하나만 주세요.
나도 밥.
두 개요.
세 개요.
네 개요.
이게 너무 하고 싶었어.
와.
진짜 맛있다. 아, 이거
원래 이렇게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원래?
초밥, 초밥, 초밥.
그래, 이렇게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와, 초밥. 와.
요거 먹습니다.
딱 맞다, 이거. 아, 궁합이 딱 맞다, 이거.
와, 이거 먹으러 담양 오겠다.
아, 이거는 와야겠다.
담양은 떡갈비가 유명한 데가 아니었어.
갈비죠.
돼지갈비가 <laughs> 유명한 데였어.
와, 근데 진짜 이거 미쳤다.
와, 예술이다, 이거 진짜. 역대급인데, 이거? 야, 이거 계속 들어간대. 큰일 났다, 이거.
도노 오빠 오면서, 아, 소화 안 됐는데 어떡하지?
아, 이거 어떡하네, 이거.
하셨는데.
나 어떡하노?
야.
와.
아, 또 해야지. 고기 올리고, 여기가 김치가 1년에 8,000포기.
아, 김치도 맛있어.
8,000포기니까 또 하나 올려봐야지.
와, 진짜 맛있다.
매운 거 안 좋아하는데 이건 너무 좋다.
근데 이 고기랑은 뭐랑 싸 먹어도 다 맛있어. 아니, 근데 이거 먹고 다른 돼지갈비집 어떻게 가?
이거 어떡하죠? 아, 책임지세요. 영식피디님.
아, 이사 와야 될 것 같은데요?
근수 씨 아까 전에 히밥 냉면 먹을 때 아빠 미소 짓고 있던데.
아, 그냥 행복해 보여. 뿌듯해요, 그냥. 아, 그냥 막 빨려 들어가고 있어, 지금 내가. 아, 피자 먹는 거 처음으로 보는데 실제로 막 너무 빠져들어가네.
와, 나 지금 계속 차네.
순식간에 너무 빨리 많이 먹었어. 아침에 올 때랑 저녁에 퇴근할 때랑 몸이 너무 달라져.
다르죠. 예.
나도 아침에 올 때 이 옷이 맞았단 말이에요.
아침에 올 때랑 퇴근할 때랑 옷이 너무 달라져, 핏이. 절대 적게 먹은 양이 아니야.
아, 잘 먹었다.
너무 호강하고 가는 느낌. 아, 너무 감사하고 소고기부터 야, 생각지도 못했던 새우탕 맛집, 그다음에 마지막 양념갈비 맛집까지 운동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와.
아, 오늘 너무 의미가 있다.
이런 채널이 어딨어.